근데 이쁘다. 오,
이건데 완전.
이 구도. 우리 땡땡 부어.
아, 이거 그냥 손으로 먹어도 되겠다.
응. 먹어, 먹어. 난 닦았어.
맛있게 생겼어.
아, 이거 너 내 보여준 줄 알았잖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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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언제 올라와? 3년 후에 올라와?
야, 자른 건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.
이게 자르기 좀 어려워요.
한다.
냉장고에서는 일주일, 냉동실에서는 이제 한 달.
그러네, 아직 따뜻하네.
근데 냉장고 들어가기 전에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.
맞아요.
이게 원래 초코가 딱 4개 되게끔 한 거여가지고.
아, 그럼 내가 양을 적게 넣었었네.
그래서 남은 거였네.
그래서
그 왜 노랑에다 넣냐, 여기다 차라리.
좀 해줘. 부끄럽단 말이야. 어떻게 가질까?
아, 그러게. 우리 배분했지?
맞지? 그럼 내가 블루베리가 1, 2, 3, 4, 5 내가 가져간다. 그러면 이거 맞아. 맞아. 개수 맞는 거 맞지? 내가 가질게 됐어. 1, 2, 3, 4, 5. 맞네. 이게 하나씩 넣어서.
이거는 진짜 잘 나왔는데. 이거 하나. 이게 선생님이 한 거지.
나야! 모르겠어, 사실.
미안해, 초조하다.
다음에 약속 있으신가요?
아, 아니, 아니요. 오늘 가져갈 수 있을지 궁금해요.
아,
어? 어, 아니다. 내 거 아닌데?
제일 마지막에 들어갔던 거라 혹시 몰라서 일단 조금만 더 붙여보겠어요.
오케이. 짠.
아, 이것은 또 무슨 각도인지 알지?
짜잔. 짜잔.
짜잔.
짜잔.
짜잔. 빵냄, 그건 우리한테 지금 몸에서 땅 어울리지 않는.
아. 짜잔.
친구 호텔에 놀러 왔습니다. 이런 식.
네.
우리 집을 소개합니다.